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풍갤러리입니다. 오늘은 우리 역사 속 빛나는 과학 유산, 국보 제이백삼십 호 혼천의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혼천의는 하늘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관측하던 조선시대 천문시계랍니다. 혼천의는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를 넘어 동아시아와 서양의 과학기술이 융합된 결정체라고 할 수 있어요. 고대 중국에서 시작된 혼천의는 삼국시대를 거쳐 조선시대에 이르러 우리 기술로 더욱 발전했는데요. 특히 세종대왕 시절 장영실과 같은 뛰어난 과학자들이 우리 실정에 맞게 혼천의를 제작하며 천문학 발전에 크게 기여했답니다. 조선 현종 때 송이영이라는 과학자는 서양식 자명종 원리를 혼천의에 접목시켜 더욱 정교한 천문시계를 만들었어요. 이 혼천의는 시간을 알려주는 것은 물론 천체의 위치까지 정확하게 보여주어 당시 사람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죠. 혼천의는 홍문관에 설치되어 천문학 교육 자료로도 활용되었답니다. 혼천의는 육합의, 삼신의, 지구의 등 여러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복잡한 시계 장치를 통해 시간을 측정하고 천체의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정교한 구조는 당시 과학자들의 뛰어난 지혜와 기술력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혼천의가 지닌 문화적 가치는 정말 대단합니다. 동서양 과학기술의 융합, 천문학 발전 기여, 그리고 조선시대 과학 정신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현재 고려대학교 박물관에는 송이영이 만든 혼천의 원본이 보관되어 있으며 국립중앙과학관 등에서는 복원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혼천의는 만원권 지폐 뒷면에도 등장할 만큼 그 아름다움과 과학적 의미를 인정받고 있답니다. 과거의 과학기술을 이해하고 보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혼천의. 이는 현대 과학기술 발전에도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혼천의는 과학관이나 박물관에서 전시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과학에 대한 흥미와 교육적 가치를 제공하고 있어요. 혼천의를 통해 우리는 과거 과학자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창의성을 배우고 융합적 사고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혼천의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만나요. 고풍갤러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